안녕하세요. 제품 Rhino 강사 이희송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Rhino를 제품 디자인에 접목시켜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와 같이 Rhino를 공부하시게 되면서 제품 디자인에 대한 꿀팁과 그리고 제품 디자인의 실무적인 내용들도 같이 공-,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첫날이니만큼 제품 Rhino 대해서, 제품 Rhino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좀 더 친해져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는 제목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저장한 내역, 저장한 이름들을 확인할 수 있는 곳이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메뉴 표시줄이라고 합니다. 메뉴 표시줄. 명령, 옵션, 도움말 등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파일 열기, 뭐 새로 만들기, 서피스에 대한 여러 가지 도구 메뉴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도구 모음이라고 합니다. 도구 모음, 표준, 뭐 구성 평면, 뷰 설정, 표시. 근데 표준에 있는 것들이 파일에 여기 위에 있는 메뉴 표시들도 동일하게 거의 있기 때문에 음, 둘 중에 한 가지만 잘 알고 계셔도 둘 중에 한 가지만 잘 알고 계셔도 음, 사용하시는데 문제 없으실 겁니다. 자, 여기는 이제 명령창이라고 하는데요. 여기는 어, 우리가 명령을 입력했던 내역들이 남는 곳입니다. 말 그대로 히스토리 창이라고도 하는데 최대 오백 줄까지 표시가 됩니다. 오백 줄. 그리고 에프이를 눌러주게 되면 이게 명령에 대한 내가 히-, 내역, 쓴 내역들이, 어, 뜨게 됩니다. 이때 다른 이름을 저장하거나 뭐 복사하셔서 따로 내역들을 남기셔도 되고요. 음, 닫기. 그리고 여기는 명령을 말 그대로 입력하는 곳, 명령창, 뭐, 뭐 점을 입력한다던가 polyline을 입력한다던가 이런 입력을 내가 직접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레이어 아니면 라인 이런 식으로 명령을 내가 입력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자, 옆에는 메인이라고 하는데 이제 앞으로 우리가 사용할 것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옆에 왼쪽에다 끼고 항상, 어, 주시하면서 계속 계속 사용해야 되는 도구들, 메인 도구 창입니다. 메인 도구.
자, 간단히 설명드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커브라고 부르고요. 커브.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얘네 두 개는 surface, 그리고 여기는 solid, 그리고 나머지는 편집 tool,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 모델링을 만들 때 편집을 할 수 있는 도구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편집 tool. 자, 옆에 보시면 얘네들 네 가지가 있는데 속성, layer, 표시, 도움말이 있는데 얘네들은 특성창이라고 합니다. 특성창. 만약에 내가 얘네들을 없애버렸다, 실수로 없애버렸다 하시면 에프 삼을 눌러주게 되면 이런 특성창, 네 가지 다 특성창이 나오게 됩니다. 자, 밑에는 상태 표시줄이라고 합니다. 상태 표시줄. 자, 이렇게 마우스를 이렇게 올려주게 되면 지금 엑스와이랑 Y 좌표가 움직이고 있는 게 확인되실 거예요. 이렇게 포인터의 좌표나 모델, 모델의 현재 상태, 그리고 layer 단위, 뭐 여러 가지 옵션들을 내가 설정해서, 설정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객체 스냅을 항상 켜주시는 거예요. 객체 스냅을 켜줘서 이게 모델을 할 때 나중에 인식이 될 수 있도록, 인식이 편하게 될 수 있도록 객체 스냅을 해주시고 켜주시고 사용해 주시면 모델할 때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객체 스냅은 앞으로 OSnap 아니면 이렇게 object snap이라고 불러드릴 거예요. 음, 앞에서 말씀드렸듯 OSnap은 object snap의 약자인데요. 이 객체 스냅을 가리키는 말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viewport 한번 볼게요. 이제 항상 주시해야 될 거는 명령창과 메인창 그리고 viewport가 될 것인데 이 viewport도 한번 볼게요. Viewport는 top view, front view, right view, perspective 이렇게 네 가지 구성 평면으로 돼 있어요. 근데 계단식 배열에 가게 되시면 viewport 설정에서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bottom, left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뭐 굳이 설정을 어, 하시면 하실 뭐 사용을 하시면 좋겠지만 어, 기본적인 사용은 top view, front, right, perspective 이 네 가지 구성 평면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메인을 한번 눌러보세요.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성 평면이 커지게 되는데 이렇게 더블 클릭하면 작아지게 되고요. 다시요. Front에서도 더블 클릭하면 커지고 이렇게 더블 클릭하면 작아집니다. 근데 단축키가 있어요. 컨트롤 에프 원도 top view, 컨트롤 에프 투 front, 컨트롤 에프 쓰리 right, 컨트롤 에프 포 perspective 이렇게 단축키로 활용하셔도 문제 없습니다.
자, 이제 마우스 조작법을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마우스 조작법 굉장히 중요하죠. 활용하기 위해서는. 자, 일단은 줌, 줌을 해볼게요. Top view에서 줌을 할 때는 마우스의 중간위를 이렇게 굴렸다가 당겼다가 굴렸다가 당겼다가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Front도 똑같아요. Front도 당겼다가 밀었다가 당겼다가 밀었다가, Right도 당겼다가 밀었다가 당겼다가 밀었다가. 자, 근데 perspective도, perspective도 동일하게 당겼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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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zoom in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손 모양, 이 초점 이동, 오른쪽을 꾹 눌러주시게 되면, 오른쪽 마우스에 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손 모양이 나오게 돼요. 그럼 화면이 이동하게 되죠. Front도 이렇게 화면이 이동하게 됩니다. Right도 오른쪽 마우스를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이동하게 되고요. Perspective는 Shift를 같이 눌러주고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줘야 이렇게 펜 모양, 손 모양이 나옵니다. 이렇게 화면 이동. 자, 이제는 쓰리디인 만큼 쓰리디 회전으로 봐야겠죠? 네, perspective에서는 오른쪽을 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오른쪽을 꾹 눌러뒀다가 이렇게 오른쪽 계속 누르고 있어요. 오른쪽 눌러주면서 회전, 눌러주면서 회전. 근데 top view, front view, right도 회전하는 방식이 있는데요. 회전하는, 이렇게 쓰리디로 회전하는 방식이 있는데 굳이 사용하진 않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Control Shift 같이 눌러주시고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주세요. 그럼 얘도 이렇게 쓰리디 회전이 가능합니다. Control Shift 오른쪽 마우스, Control Shift 오른쪽 마우스, 얘도 컨트롤, Control Shift 오른쪽 마우스, 이렇게 쓰리디 회전. 자, 이 상태에서 제가 다시 기본 화면 설정으로 돌아가 볼게요. 여기 보면 viewport 있어요. Viewport, viewport에서 클릭, 왼쪽 마우스로 클릭 한번 눌러주시면 기본 화면 설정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viewport에서도 화면 이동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마우스로 한번 선, 하얀 선 위에다가 올려볼게요. 그러면 이게 화살표 모양이 뜨죠? 이때 드래그 하면서 이렇게 이동, 화면을 이동해 볼게요. 그리고 이 꼭지점에 나가게 되면 이렇게 Four view로 다 한 번에 이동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뭐 굳이 사용하신 분들도 몇, 종종 있겠지만 뭐 저는 그렇게 사용하진 않고 이렇게 viewport 가장 기본적인 화면을 놓고 아까처럼 얘를 눌렀다가 키웠다가 눌렀다 키웠다 하면서 사용하는 게 저의 습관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마우스 한 번 더 조작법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줌, 줌은 마우스 가운데 휠을 굴렸다가 내렸다가 굴렸다가 돌렸다가 하면서 얘도 front도 동일하고요. Right도 동일합니다. Perspective, perspective도 이렇게 마우스를 굴렸다가 돌렸다가, 그리고 pan 화면 이동, 오른쪽 마우스 꾹, 얘도 오른쪽 마우스 꾹, Right도 오른쪽 마우스 꾹. 근데 perspective는 달랐죠? Shift 눌러 먼저 눌러주시고 마우스 꾹, Shift 눌러주시고 마우스 꾹 이렇게. 그다음에 회전, rotate 쓰리디 회전은 perspective는 이렇게 마우스 먼저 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쓰리디 회전이 가능했었고, top view의 front랑 right는 컨트롤 Shift를 먼저 눌러주시고 마우스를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를 꾹 눌러주시면 쓰리디 회전이 가능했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원상복귀하고 싶다, 원상복귀하고 싶다 하시면 이 four view로 꾹 눌러주시면 원상복귀. 자, 아까 혹시 확인했을지 모르겠지만 이 가운데 마우스를, 가운데 이렇게 굴려주는 마우스를 그냥 한번 꾹 눌러볼게요. 그러면 팝업 창이 떠요. 팝업 창. 뭐 기본 숨기기, 잠그기, 저장 이렇게 기본 옵션 등이 뜨는 이 옵션 도구들이에요. 근데 마우스를 꾹 이렇게 눌러줄 때마다 같이 따라오게 되죠. 이때 오른쪽 마우스 눌러주면 꺼져요. 다시요. 마우스 이렇게 줌했던 도구 있죠? 마우스 휠을 가운데를 꾹 눌러줄게요. 그러면 기본 도구들, 이 기본 도구들, 뭐 저장 또 있죠? 뭐 얘는 숨기기인데 이렇게 숨기기, 잠금, 얘도 마우스 키, 뭐지, 확대, 그리고 음영 viewport 이런 식으로 기본 옵션 창이 뜨게 됩니다. 근데 오른쪽 마우스 눌러주게 되면 꺼집니다.
자, 하나 더요. 그냥 원 하나 그려볼게요. 그냥 원을 클릭했다가 가운데 중심 눌렀다가 클릭 한번 해주실게요. 한 세 개 정도만 만들어 볼게요. 아까처럼 top view 한번 더블 클릭 한번 해주시고, 자, 이때 마우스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드래그를 한번 해볼게요. 다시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드래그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실선이 뜨게 되는데, 이때는 지금 포함되어 있는 이렇게 걸쳐져 있는 애들은 포-, 선택이 안 되고 저 위에 있는 이 위에 있는 얘만 선택이 될 거예요. 이때 놔보세요. 그럼 얘만 선택이 되죠? 다시요. 마우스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아니면 여기서 오른쪽으로 똑같이 왼쪽에서 당겨주시면 됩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당겨주시면 포함된 애들만, 지금 큰, 제일 큰 원은 지금 포함이 안 돼 있어서 나중에 선택이 안 될 거예요. 이렇게 포함된 애들만. 자, 한 번 더요. 얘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당겨볼게요. 다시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당겨볼게요. 그러면 이런 점선이 나와요. 점선은 그냥 살짝만 걸쳐줘도 다 포함이 됩니다. 다시요. 왼쪽, 오른쪽에서 오른, 왼쪽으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당겼을 때 이 점선들은 그냥 살짝만, 이렇게 살짝만 걸쳐줘도, 지금 작은 원처럼 살짝만 걸쳐줘도 이렇게 다 포함이 됩니다. 자, 또 하나 더. 만약에 내가 먼저 얘를 선택하고, 선택하고 얘네 두 개를 같이 선택을 더 하고 싶어요. 그럴 때 Shift를 먼저 눌러주시고 클릭, 반대쪽도 클릭해주시면 이렇게 포함이 됩니다. 다시요. 이에스씨. 내가 먼저 얘를 선택을 한 상태에서, 얘를 먼저 선택, 선택, 선택한 상태에서 얘네랑 얘도 같이 내가 포함을 시켜주고 싶어요. 아까처럼 드래그를 해도 되지만 Shift를 눌러주시고 클릭, 클릭 해주시면 이렇게 같이 포함이 됩니다. 그런데, 그런데 나는 갑자기 얘가 지금 취소가 하고 싶어요. 얘는 지금 포함시킬 이유가 없었어요. 그래서 컨트롤을 눌러주시고 빼주시면 이렇게 삭제가 됩니다.
한 번 더요. 나는 얘가 지금 필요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얘를 다시 지우고 싶어요. 삭제하고 싶어요. 포함된 애에서 삭제를 해주고 싶어요. 그럴 때 컨트롤을 눌러주고 클릭을 한번 해주면 얘도 탈락이 되죠. 다시요. Shift를 먼저 눌러주고 클릭을 하게 되면 포함이 되고, 컨트롤을 눌러주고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탈락이 됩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그래서 Delete. 자, 이제는 옵션 설정을 좀 해볼게요. 이제 앞으로 계속 작업하시면서 기본 옵션 설정을 알려드릴 건데, 음, 자기 본인들이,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옵션을 이제 화면 평면을 편하게 쓰기 위해서 옵션 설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강의 보시면서, 음, 자기한테 필요한 게 이런 거다 하면서 옵션을 설정을 해주실게요. 자, 일단 톱니바퀴 같이 생긴 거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이런 옵션 창이 뜹니다. 자, 기본적으로, 항상 기본적으로 되는 것은 이제 면이, 서피스 면이, 서피스 면이 뒤집혔는지 안 뒤집혔는지 확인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View에 가셔서, View, View에 가셔서 표시 모드를 한번 눌러볼게요. 그런 다음에 음영 viewport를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음영 viewport. 음, 얘를 음영 viewport. 뒷면 설정이라고 있어요. 뒷면 설정. 자, 여기서 모든 뒷면 단일색이라고 선택해 줄게요. 모든 뒷면 단일색. 그리고 여기서 원하시는 색깔, 원하시는 색깔 설정해서 확인 눌러줄게요. 그 다음에 확인 눌러볼게요. 자, 여기서 한번 볼게요. 음. 자, 지금 안쪽은 회색, 바깥쪽은 분홍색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캡을 씌워봅시다. 자, 다시 이렇게. 지금 얘 분홍색은 지금 뒤집혀 안쪽 면이고요. 지금 회색은 바깥쪽 면, 그러니까 정면, 그러니까 옷으로 말하자면 바로 입은, 바로 입은 색은 회색 면이 되고, 안쪽은 이 실밥이 보이는, 실밥이 옷 쪽에서 실밥이 보이는 면 쪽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칼라가, 칼라가 이렇게 정면으로 보인다 하시면 면이 뒤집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면이 뒤집혔을 때 바로 정면 하시는 방법은 나중에 작업하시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언어 및 명령창 설정 한번 볼게요. 언어 및 명령창 설정. 자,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이게 화면 표시라고 있어요. 화면 표시. 자, 저는 지금 한국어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영어로 설정되신 분들도 있을 거고 한국어로 설정되어 있으신 분도 있을 거고, 이렇게 한국어 아니면 영어. 그리고 예, 명령 프롬프트라고 있는데 지금 얘 명령창을 명령 프롬프트라고도 합니다. 지금 고딕체, 얘가 지금 고딕체로 되어 있다는 거고요. 음, 아, 텍스트, 텍스트 크기는 십 크기, 십 크기로 되어 있을 거고, 음, 그 텍스트 색깔은 검정색. 음, 이렇게 설정해 주시고, 화면 표시를 조금만 더 플러스 선택해서 보시면 배경, 그쵸? 배경 회색으로 돼 있죠? 그리고 주그리드선, 이 진한 선, 여기 보면 진한 선이라고 있어요. 진한 선, 진한 선이 주그리드선, 그리고 이 얇은 선, 이 얇은 선을 보조 그리드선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X축 빨간색, Y축 초록색, 나중에 gumball을 배우시게 되면 gumball에 파란색이라고 뜹니다. 파란색. 그리고 제가 선택한 객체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가 될 거예요. 그러면 이 선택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을 땐, 아, 선택을 하셨구나, 먼저 선택을 하신 상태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치수, 치수 기본값에서, 자, 치수가 뭐냐면요, 나중에 여기 보면 치수를 내가 매기면서 제도를 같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도에 대한, 제도에 대한 설정이에요. 음, 자, 제도 크기, 이름, 글씨, 그리고 텍스트 크기, 뭐 텍스트 간격, 그리고 보조 간격, 보조선의 연장, 뭐 간격 띄우기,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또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이 화살표로 할 건지, 그리고 타원으로 할 건지 모양도 설정할 수 있고요. 또 화살표의 크기 또 앞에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파일 볼게요. 파일. 파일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자동 저장 간격이라고 합니다. 자동 저장 간격 꼭꼭꼭 중요 한 번씩 해야겠죠. 그래서 뭐 자주, 뭐 자주, 음, 컨트롤 S를 빼먹으신 분도 좀 잦게, 지금 이십 분으로 저장되어 있는데 뭐 잦게 하시던가, 아니면 난 컨트롤 S가 생활화되어 있다 하시면 뭐 길게 뭐 육십 분이든 뭐 백이십 분이든, 근데 저는 좀 잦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잦게 해서 저장을 해주시고, 여기서는 자동 저장되어 있을 위치, 음, 자동 저장이 되어 있을 위치, 파일 저장 위치 꼭 한 번씩 확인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키보드 설정을 조금 알려드릴게요. 한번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두 가지 방법. 첫 번째, 키보드 말 그대로 이 키보드에 알아서 얘가 입력이 돼 있어요. 뭐 아까 말씀드린 에프 이 history, 아까 history 한번 켜졌었죠? 또 에프 팔 뭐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 임의대로 정해져 있어요. 근데 alias는 내가 직접 아이콘을, 단축키를 만들 수 있어요. 여기 새로 만들기가 있죠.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떻게 만드느냐? 일단은, 일단은 카피를 한번 해볼게요. 카피. Shift를 눌러주시고, Shift를 눌러주시고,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주세요. 다시요. Shift를 눌러주시고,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 아이콘에 대한 설명이 뜨게 되는데, 지금 오른쪽 마우스, 아니 왼쪽 마우스, 왼쪽 마우스는 카피다 라는 뜻이고, 오른쪽 마우스는 copy put in place라고 돼 있네요. 그쵸? 근데 카피를, 카피를 내가 아이콘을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컨트롤 C 먼저 해주시고, 그리고 확인 눌러서 다시 옵션 창으로 넘어갈게요. 자, 일단 키보드에서는, 키보드에서는 비어있는 공간을 써주세요. 비어있는 공간은 뭐 에프사가 내가 컨트롤, 아니, 카피를 할 거다. 그러면 카피 이렇게 컨트롤 V 해주시면 되고요. 아니야, 나는 내가 다시 킵 아이콘을, 아니, 단축키를 만들어서 사고 싶, 사용하고 싶어. 그럴 때 alias로 들어가서 새로 만들기, 그리고 카피에 대한 아이콘이 있는지 없는지 한 번씩 확인해 주시고, 없으면 카피로 쓸 수 있는 단축키로 전 씨오를 입력할게요. 그리고 옆에다가 컨트롤 V를 해주시고, 그리고 확인 한번 볼게요. 씨오 엔터. 그러면 카피라고 이렇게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아이콘, 그러니까 명령창을 만들 수 있죠. 꼭 단축키는 자기한테 편한 걸로, 편한 걸로 사용해 주시고 잘 많이 쓰는 걸로 꼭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새로운 값 다시 복원하고 싶다 그러면 기본값 복원을 하게 되면 라이노의 초기 설정 상태로 변하게 돼요. 자, 옵션은 한 번씩 제가 수업하면서도 중간중간 설명 또 한 번씩 드릴 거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